아, 내 머리! 안녕하세요. 이비랜드의 이비입니다. 저는 지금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한인 미용실로 가고 있는데요. 어, 머리는 영상과 같이 아주 산발, 어, 지저분함의 극치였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할 때 제가 상한 거는 다 자르고 싶어서 단발이나 좀 긴 단발로 잘라주세요 했더니 머리가 너무 상했고 곱슬도 있고 그래서 머리를 자르면은 엄청 부하게 뜰 것이다. 결론은 망할 것이다 라고 하셔서 미용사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래서 알겠습니다. 레이어드컷 해주세요 라고 해서 이제 지금 머리를 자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지금 안에 머리가 시크릿 투톤으로 가려져 있는데요. 미용사님 말씀으로는 위에 레이어드를 많이 쳐서 안에 있는 시크릿 투톤을 살려보자 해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지금 머리를 자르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지금 머리를 캐나다에서 자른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왜냐하면 제가 캐나다에서 미용실을 잘 안 가요. 왜냐하면 현지 미용실은 뭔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또 한인 미용실은 갈 때마다 미용사님 분들이 바뀌어요. 왜냐하면은 거의 미용사님들은 워홀로 많이 오거든요. 워킹 홀리데이로. 그래서 한 일 년, 이 년 정도 하시다가 다시 한국으로 가셔요. 그래서 잘 하시는 분을 이제 찾기도 힘들지만 오랫동안 캐나다에 계실 분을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한국에 갈 때마다 머리를 자르자 해서 그냥 한국에 갈 때마다 좀 자르는 편이지, 캐나다에서 웬만해서 그냥 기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캐나다는 가격이 비싼 것도 비싸지만, 아, 잠시만, 이렇게 많이 자른다고? <laughs> 아, 뒤쪽에서 자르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많이 자른 줄 몰랐어요. 와, 진짜 많이 자르는구나. 네, 그래서 비싸지만 머리 결과가 이쁘면은 괜찮아요. 근데 또 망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약간 복불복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정말 여기 잘한다 하지 않는 이상은 웬만해서 시도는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만약에 조금 정리를 하고 싶으면 집에서 조금 자르고 밑에 조금 길었으면 자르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 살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여자 머리 헤어컷은 사십오 불에서 오십오 불 정도 하는데 거기서 이제 tax 들어가고 팁 들어가고 하면은 한 육십 불에서 칠십 불은 보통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머리를 펴주시고 계신데, 음, 위에가 너무 무겁고 밑에는 너무 없고 약간 해파리 같은 느낌이 지금 들어요. 음, 네, 일단 머리를 이제 해주셨는데 저는 머리를 핀 머리보다는 머리에 웨이브를 주는 게 좋아가지고 웨이브를 조금 넣어주실 수 없나요? 해서 다시 넣어주고 계십니다. 이제 완성! 내 머리 결과는, 결과는 네, 이렇게 됐는데 어떤가요? 잘 된 것 같은가요? 아닌가요? 음, 일단 미용실에서 이제 머리를 하고 이제 근처 카페에서 지금 영상을 찍은 거예요. 어떻게 일단 뒷머리는 또 이렇고 또 뒤에서 보니까 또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